경열이란 놈은 그날 이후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다. 덕분에 난 하지 않아도 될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것이다. 기초 체력이 안 돼 있다나 뭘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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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코야. 레스톨 조종을 무슨 힘으로 하는 줄 알아? 아이고 힘들어. 이건 또 왜 하는지 전혀 모르겠다. 내가 이 지겨운 고생을 벗어나는 길은 하루빨리 출동하는 상황이 생기는 수밖에 없을 것 같다. 그렇다고 내가 사고 나길 바라는 건 아니다. 단지 훈련이 너무 힘들기 때문이다. 어...
수고했다, 강마루.
아, 드디어!
다음은 레스톨 시뮬레이션이다. 조종복으로 갈아입어.
아이, 그, 그럼 그렇지. 응? 어떻게 된 거지, 이거?
뭐야?
어?
강마루. 강마루 너?
안녕!
야! 남의 옷장에서 뭐 하는 거야? 야, 이 변태 거기서!
대단한 속도입니다. 연습용 레스톨의 관절이 마루의 조정을 도저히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빠른 것이 전부가 아니란 걸 곧 깨닫겠지.
그렇다고 해도 계속 저렇게 움직이다간 연습용 레스톨의 다리가 남아나지 않겠는데요.
내부 진행 상황은?
시간은 삼 분 이 초. 이건 시뮬레이션 스피드 부문에서 최고 점수를 받은 미아보다 일 분이 빠른 기록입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하지만 실전에서 네가 미아보다 더 빠르잖아.
그런 점이 실전이 아닌 이런 모의 테스트의 한계겠지.
시간이 없으니까 마루가 레스톨에 최대한 빨리 익숙해지도록 연습시켜.
네, 알겠습니다.
흔한 자기 운동이잖아. 아.
선생님, 이상입니다.
레스톨팀 출동 대기하라. 레스톨팀 출동 대기하라.
어, 출동이다.
긴급 출동, 긴급 출동, 긴급 출동, 긴급 출동.
빨리 빨리.
전 승무원은 각자 위치에서 출동 준비하라.
무슨 일인가? 경혈의 작용으로 예상되는 지진 발생. 위치는 씨에이치 지역 남부입니다. 알사트 궤도 수정. 북위 사십오 도로 이동. 고도를 유지하라. 일 차 데이터 분석. 데이터 분석 완료. 경혈인가? 경혈 가능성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경혈이 틀림없습니다. 쉘다이버 출동 준비. 모든 대원들은 각자 위치로. 모든 대원 각자 위치로. 사령관이다. 경혈이 활동을 시작했다. 모든 대원은 출동 준비를 갖추고 각자 위치에서 대기하라. 마루 형이 늦네.
아이고, 늦었다. 아이, 미안합니다, 여러분. 자,
레스톨팀 집합 완료.
쉘다이버 낙하 궤도 설정 완료.
쉘다이버 낙하 예상 지역 상황 보고. 온도 이십팔 도, 습도 육십 퍼센트. 바람 북서풍 초속 이십 미터.
쉘다이버 낙하 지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쉘다이버 도킹 해제. 쉘다이버 낙하 준비 완료.
좋아. 쉘다이버 낙하.
어. 와, 드디어 스테이지 원이다.
첫 출동인데 긴장되지 않니?
이 정도의 일일이 긴장하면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동전 하나로 갈 수 없지. 마지막까지 한 대도 죽지 않고 가버리는 거야.
긴장하지 않은 것은 좋지만 현실과 게임을 구별하는 게 어때?
펑키 누나는 현실을 게임처럼 게임을 현실처럼이란 말도 몰라?
마루 형, 그런 말도 있어?
물론이지. 그게 내 좌우명이야.
오밍한테 괜히 이상한 말 가르쳐주지 마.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
괜히 그러다가 나중에 오밍이 펑키 언니 옷 입겠다고 떼쓰면 곤란하잖아?
아, 그, 그, 그건 분명히 실수라고 내, 내가...
들킨 게 실수였겠지.
야, 미안, 너!
고도 육백.
목표 지점까지 앞으로 사십오 초.
역추진 점화. 여기는 알사트, 쉘다이버 응답하라.
여긴 쉘다이버, 알사트 말하라. 마지막 궤도 수정 데이터 송신.
데이터 수신 완료. 궤도 수정에 들어갑니다. 궤도 수정 후 경혈 추적에 들어간다. 레스톨 출동!
레스톨 출동!
야! 자!
짙은 어둠
삼 호기 탑승 완료!
탑승 완료!
선장님, 레스톨 낙하 준비 완료했습니다.
낙하.
어이구, 답답해. 꼭 병정놀이 하는 것 같잖아. 자, 레스톨 가자!
강마루, 왜 그래? 강마루, 대답해! 시스템 고장이?
지금 그걸 확인할 생각이야. 시스템은 아주 좋은데?
강마루, 경고한다! 빨리 대열로 돌아와라! 돌아와!
네, 알아보시겠습니다요.
와, 야! 후지차 마루야! 뭐 하는 짓이야?
아짜!
아, 차!
뭐하는 짓이야, 강마루!
자동 조종은 워낙 체질에 안 맞거든.
강마루, 너 내려가면 가만 안 둘 거야?
장난은 그만. 상황을 전달하겠다.
죄송합니다.
지금 현장 상황은 최악이다. 지진으로 도심 부근의 화학 공장에 화재가 발생했다. 레스톨 팀은 신속히 공장의 화재를 진압하고 디 육 다시 일 지점에 경열 추적기를 설치하라. 좌표는 각 레스톨로 전송하겠다. 특히 공장 안에 있는 열융합로의 안전이 중요하다. 이 열융합로가 폭발할 경우 유독가스의 피해는 triple A급으로 확대될 수 있다.
네, 알겠습니다. 펑키와 마루는 나와 같이 화재를 진압하고 미아와 오밍은 경열 추적 장치를 설치해.
화재 진압에 방해가 됩니다. 네, 걱정해 주십시오. 레스톨이다!
레스톨이 온다.
왔어요, 레스톨이 왔어요. 경열 추적장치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이쪽으로! 자, 빨리!
쉘다이버에서 경혈 추적기 데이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쉘다이버 회선만 남기고 지상과의 모든 통신망을 차단해.
알겠습니다.
모든 시스템을 동원해서 경혈을 추적해.
알겠습니다.
현재 레스톨들의 상황은?
경혈 추적기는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레스톨 일 호기와 이 호기 그리고 삼 호기는 화재를 진압하면서 열융합로 쪽으로 계속 접근하고 있습니다.
펑키, 바로 소화탄을 쏘며 전진해. 소화탄 발사!
잘했어, 태호 형. 명중이야. 이번엔 내 차례야. 야하! 좋았어! 명중이야!
대단한 꼬마야. 공장 내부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대피했나?
네, 대부분은 대피했지만 일부 사람들이 아직 비 세븐 지역에 고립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그곳은 화재가 미치지 않는 지역입니다.
그렇다고 그냥 내버려둘 수는 없지. 지원부대를 출동시켜.
예! 현재 화재 진압 상황 보고합니다. 공장 안의 화재는 대부분 진압하고 일 호기가 열융합로 쪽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앞에 열융합로가 보인다.
으흐, 뜨거워.
조심해, 마루! 대단한 열기다!
어?
강마루, 조심해!
걱정 마. 순식간에 이번 스테이지의 끝을 보여줄 테니까. 야호!
사호기, 현재 사람들 구조 상황은?
구조 순조롭습니다.
오호기는 사람들이 더 있을지 모르니까 잘 살펴봐.
네, 알겠습니다.
씨 제로 지역 화재 진압 완료. 위급 상황은 막았다.
<laughs> 이렇게 되면 화재 진압의 사고 방지를 포함해서 점수가 최소한 이만 점은 되겠지?
어,
아니, 무슨 일이야?
갑자기 열융합로가 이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인이 뭐야? 원인을 알 수가 없습니다.
지진은 아닙니다. 열융합로 자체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빨리 원인을 찾아봐.
열 융합로 불안정 지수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는 레스톨비아. 비 세븐 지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화학약품이 유출되고 있습니다. 현재 불안정 지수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아!
어? 빨간색이 안전? 녹색이 위험? 그래, 여기만 빨간색이야. 아깐 그렇지 않았어.
오밍, 지금 상황은?
이대로 가면은 열 융합로가 폭발해!
어? 어. 그래, 바로 그거야. 화염방사기 전송.
아, 아니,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삼호기? 아니, 무슨 일이야?
레스톨 삼 호기가 화염 방사기를 전송받았습니다.
화염방사기?
네, 에이 쓰리급 화염 방사기입니다, 선장님.
아니,
태호형, 펑키 누나, 물러서!
강마루, 안 돼!
태호형, 빨간색이야! 빨간색!
강마루, 무슨 소리야?
저 열융합로를 뜨겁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야!
가, 강마루, 도대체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빨간색이야, 빨간색!
강마루, 그만둬!
지금 삼 호기의 파일럿은 이성적인 판단력을 상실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정신 차려, 강마루!
강마루, 그만둬!
저 열융합로가 식으면 안 돼! 뜨겁게 만들어야 돼!
으아, 폭발하겠어!
어, 이런!
안 되겠군. 삼호기의 기능을 정지시켜!
네, 알겠습니다.
아, 선장님! 열 융합로가 지금 안정을 되찾고 있습니다. 불안정 지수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럴 수가!
진동도 멈추고 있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우리가 여기 처음 들어올 때는 경고등이 초록색이었어. 그건 이상이 없었다는 뜻이지. 그런데 우리가 소화탄으로 불을 끄니까 그때부터 갑자기 경고등이 번쩍이면서 이상이 생기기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 열융합로는 불이 타고 있어야 정상이라는 얘기지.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왜? 내 말이 틀렸어?
강말의 말을 어떻게 생각하나?
언뜻 듣기엔 틀린 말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저 열융합로는 항상 높은 온도가 유지돼야 하는데 화재가 나면서 동력이 끊겨 온도를 유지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화재가 그런 역할을 대신해줘서 이상이 나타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불을 껐으니
<laughs> 소 뒷걸음질 치다 쥐를 잡았고.
아, 정말 오랜만에 맛보는 평화의 맛이구나.
어때? 이 강마루의 솜씨가?
소 뒷걸음치다 쥐잡은 실력 갖고 그만 좀 뻐기시지.
아마 내가 아니었으면 열융합로는 뻥 했을걸? 그러니까 <laughs> 오늘 얻은 점수가 사건 해결 삼천 점 하고.
무기 선택 미스 마이너스 오천 점.
응? 뭐라고?
맞잖아. 그 상황에선 비화염 가열기를 썼어야지. 마이너스 오천 점.
어, 그러고 보니까 진짜. 그럼 미아, 너도 게임의 고수?
그리고 명령 불복종 마이너스 이천 점.
아, 태호형까지?
흠, 대열 이탈 마이너스 천 점.
와, 세상에!
우리 레스톨 대원들은 모두 게임의 선수들이야.
그러면서 나만 게임광으로 몰아세웠단 말이야?
게임과 현실을 구별 못하는 사람은 너밖에 없잖아.
흥! 게임을 현실처럼, 현실을 게임처럼, 이게 내 좌우명이야. 어쨌든 스테이지 원 통과 성공! 다음 레벨로 돌격!
태평양 해저에 경혈의 작용으로 판단되는 해일 발생.
어, 출동이다.
레스톨 팀은 즉시 알리마 지역으로 이동하라. 레스톨 팀은 즉시 알리마 지역으로 이동하라. 즉시 알리마 지역으로 이동하라.
자, 잠깐만! 같이 가! 같이 가!